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프로토토스의 질럿입니다. 자, 2019년 5월 11일 토요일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도 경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많은데 그 중에서 조금 괜찮아 보이는 경기들로 한번 뽑아봤으니까 뭐 여러분들께서 한번 영상을 보시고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다음 주부터 아마 K리그 2부 리그가 이제 배팅에서 빠질 거예요. 예, 빠져서 2부 리그가 괜찮은데 왜 빠지는지 모르겠는데 2부 리그랑 뭐 일본 야구 뭐 그런 것들 빠진다고 공지가 떴는데 일단은 좀 아쉽습니다. K 2부 리그로 조금 재미 좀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좀 빠진다니까 좀 아쉽네요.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 뭐 정부 방침이 그렇다니까. 자, 일단은 오늘 서울 이랜드 경기랑 대전시티 경기 있거든요. 일단은 10이고 8이에요. 8인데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둘 다 그나물의 그 밥입니다. 지금 일단 둘 다 3연패 중이거든요. 계속 지고 있다는 뜻이죠. 둘 다 계속 지고 있다는 뜻이고, 일단 대전을 보면은 공격이랑 수비 모두 다 최악입니다. 되지가 않아요. 전부 다 아무것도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뭐 어떻게 무슨 분석이 필요할까요 이게? 거의 경기당 득점이 없어요. 거의. 거의 득점이 없고 그 수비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대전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이랜드가 좋아 보이냐? 뭐 그런 것도 아니고 득점력이 조금 살아나고 있다고는 하지만 글쎄요. 제가 봤을 때는 둘 다 똑같습니다. 비슷비슷해요. 둘 다 비슷비슷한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자, 그래서 아마 비기거나 무가 뜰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무. 힘겹게 힘겹게 이랜드가 이기거나. 그런데 그래서 핸승 갑니다. 이랜드 핸승. 이랜드 핸승 가는 게, K리그는 핸디승을 가는 게 약간 무난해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핸디를 가는 게 무난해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서울 이랜드 플러스 1.0 핸승 갑니다. 핸승 갑니다. 자, 그리고 FC 서울이랑 대구 FC 경기가 있거든요. 일단은 FC 서울은 4위고 대구 FC는 3위에 지금 랭크가 돼 있죠. 일단은 대구는 이제 멜버른전에서 4대0으로 대승을 해가지고 지금 분위기가 아주 좋은 상황입니다. 분위기가 좋아요.
그리고 최근 공식 경기 3연승을 달리고 있고, 현재 대구 분위기는 괜찮아 보입니다. 지금 괜찮아 보이고, 근데 이제 다음 주에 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경기가 있기 때문에 로테를 돌릴까도 약간 생각을 해봤는데 아침 때문에 로테를 돌릴 것 같진 않아요. 예, 그래서 최고의 흐름과 분위기, 전력으로 FC 서울을 상대할 것 같고, 그리고 부상에서도 부상당한 선수들도 많이 복귀를 하고, 여러 선수들도 복귀를 하기 때문에 전력상으로도 많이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그리고 서울을 보면은 일단은 최근에 박주영이 조금 살아나고 있나? 박주영 선수는 잘 모르겠고요. 솔직히 서울 보면은 글쎄요. 근데 이제 고요한 선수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는데 아마 오늘 결장할걸요? 결장 소식이 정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일단은 점쳐볼 수 있는 게 대구가 분위기도 좋은데 핸디를 대구를 줬더라고요 또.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요 경기도 FC 서울 마이너스 1.0 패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대구가 이긴다는 얘기죠. 핸디 버프 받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자, 이랜드 핸디승, FC 서울 핸디패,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렇게 한번 가보고, 이렇게 두 개 묶으면은 두 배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두 배 나오니까요. 오늘 요렇게 한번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토요일인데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뭐 오늘 가족끼리 나들이 한번 나갔다 오시고, 이제 또 어제도 좀 아쉽게 됐죠. 아쉽게 생태찌개가 개 진상 옆차기 지랄을 해놨기 때문에 한숨은 이대로 한숨은 그냥 쉬고, 어쨌든 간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자, 2019년 10월 11일 토요일 요렇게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